할머니는 어제 저승사자 봤다? 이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자꾸 조용히 하래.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라고 하니까 어제 할아버지가 풍이 오면서 숨이 멎은 거예요. 그때 저승사자의 눈을 봤었냐? 라고 물어보니까 눈은 안 보였었어요. 근데 입술을 너무 정확하게 봐서 아직까지 몇 년이 흘렀는데도 너무 정확하게 그 모습이 너무 생생하다.
아, 선생님,
네.
사람이 태어나면 피할 수 없는 게 죽음이라고 들었는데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이제 점집에 왔을 때 죽을 사람이 보이시잖아요. 어떻게 보이나요?
아, 우선은 이거부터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 응? 이제 점을 보러 왔는데, 응? 어떤 사람이 자살을 생각을 하고 있었었나 봐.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제 희망을 갖고 이제 점을 보러 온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눈밑이 시꺼매져 있더라고요. 응. 그래서 나는 잠을 못 잔 줄 알았어, 그분이. 그래서 딱 보자마자 아니, 잠을 못 자셨나 봐요? 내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 이러는데 나를 쳐다보는 눈빛 자체도 너무 슬퍼 보이는 거야. 근데 옆에서 할아버지 한 분이 서 있는데 너무 슬프게 나를 쳐다보는데 그 눈빛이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내가 딱 점상에 앉았는데 그때부터 이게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끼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앉으면 사주팔자를 적어요. 응? 근데 그냥 사주팔자도 물어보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물론 신의 제자들은요, 이 사주팔자가 필요가 없어요. 신의 점이고 성수에서 알려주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적는 거는 이 사람이 이렇습니다 성수님하고 예의상 적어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점본 손님들을 자시의 기도로 올리면서 오늘 이러이러한 손님이 점을 보러 갔습니다. 오늘 그래도 왔다 가는 길에 면봉 내려주세요 성수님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기도를 올리면서 인사를 드리는 건데, 근데 그 손님 같은 경우는 왠지 내가 이거를 적지를 않고 그냥 소름도 끼치고 눈밑이 시커멓고 뒤에 검은 물체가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뭘까? 그래서 이제 먼저 이제 그 할아버지, 보인 할아버지를 먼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따라 들어온 검은 물체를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막 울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러면서 내가 그분한테 얘기를 한 게, 당신이 뭐 때문에 여기 앞에서 나한테 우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신 미래가 보이질 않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때서야 사실은 내가 오늘 이래 이래서 왔다, 응, 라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때 당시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위로를 해줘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손을 잡고 막 같이 울어줬어요. 응? 그러면서 그냥 용기 내서 어떻게든 살아보고 내가 뭐 돈으로 도와주거나 이렇게 해줄 수는 없지만 충분히 너가 살아가게끔 돈이고 뭐고 필요 없다. 너가 다시 일어서게끔 내가 충분히 내 성수한테 빌어주겠다. 네가 힘들면 언제든지 나를 찾아와라. 하지만 정말 쉽게 목숨은 끊지 말아라 하면서 이제 그분을 이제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왕래를 하면서 저희 전안에서 이제 왕래를 하면서 이제 왔다 갔다 초하루마다 인사하면서 이제 지내시고 계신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나아져서 이제 우울증 약을 조금 먹고 계세요. 그 대신에 이제 조금 경제적인 상황은 조금 좋아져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제가 겪은 바로는 그렇고요. 제 친구 얘기 같은 경우는 죽음을 앞둔 사람이 이제 꿈을 꿨을 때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직히 자살을 했어. 저랑 생일도 똑같았고요. 태어난 시간도 비슷했어요. 하지만 성만 틀렸어. 그래서 혈액형도 똑같았어 또. 근데 그분의 아버님은 목사였어. 그러니까 종교가 굉장히 좀 그랬죠. 그러니까 그 아이도 조금 신가물이 있었던 집안이었겠죠. 그러니까 아버님이 목사였고 뭐 그랬겠죠. 그랬는데 굉장히 착한 아이였는데 살아가는 게 굉장히 좀 힘들었던 아이였어요. 응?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바보 같다 그랬어요. 너무 착해서. 응? 근데 이 아이가 어느 날 꿈을 꿨는데 이제 죽기 전날 술자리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나 되게 무서웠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랬더니 갑자기 자고 있는데 꿈에 검은 무슨 뱀 같은 게 내 몸을 이렇게 휘어 감았대. 응. 그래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대. 그리고 나서 그날 술자리에서 좀 싸움이 있었어요. 남자친구랑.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집에 가서 바로 목매달아서 그렇게 된 일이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벌써 이제 그 꿈은 사자가 벌써 치고 들어와서 몸을 휘어 감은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꿈. 그리고 사자는요, 저승사자는요, 데려갈 사람한테 눈을 보이지 절대 데려갈 사람이 아닌 사람한테는 눈을 보여주질 않아요.
아, 실제 이 저승사자 눈.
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할아버지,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사자를 봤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는 제가 신을 받기 전이었는데, 그러니까 밤이면 이 쇼윈도에 비친 모습이, 그러니까 밤에 이렇게 제가 계단을 올라가서 유리가 있으면 제 모습이 비쳐야 돼요. 응. 형광등이 탁 하고 켜질 거 아니에요? 근데 낮이면 바깥이 보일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밤이었는데 불이 딱 켜졌는데 내 모습이 비쳐야 되는데 그 바로 앞에 정말 우리 TV에 나오는 저승사자 모양 있죠.
네.
그걸로 보이는데 너무나 컬러풀하게 정말 내 앞에 딱 하고 사람같이 서 있는데 입술 색이 정말 보라색이야. 근데 이 갓을 이 모자를 이렇게 우리 갓이 있잖아요. 저승사자 모자를 썼는데 이게 그림자가 돼서 이렇게 가려졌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 손다리는 떨리지. 후두두두두 떨면서 제가 저희 집을 이제 저희 집이 201호라면 저희 할아버지, 외할아버지하고 외할머니가 살았던 곳이 202호였어요. 그래서 그 집을 이제 저희 집을 가는데 너무나 멀게 느껴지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아침에 바로 옆집으로 가서 할머니한테 이제 얘기를 했죠. 어? 할머니는 어제 저승사자 봤다? 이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자꾸 조용히 하래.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라고 하니까 어제 할아버지가 풍이 오면서 숨이 멎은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삼촌이 중국에서 무슨 약을 구해온 게 있었나 봐요. 호텔에서 일하실 때 호리병에 든 약이었는데 정말 위급할 때 먹이라는 약이었대요. 그래서 그 약을 먹였는데 할아버지가 정말 멈췄던 심장도 갑자기 쉬기 시작, 숨통이 터졌고 이게 사람 몸이 그렇게 꺾일 수가 없더래요. 그러면서 갑자기 이게 풀리면서, 응? 다시 원상 복귀가 되면서 이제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이제 나는 또 어린 나이에 내가 저승사자를 쫓아냈다. 어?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무당이 돼서, 응? 내가 이제 무당이 돼서 이런 얘기를 이제 어느 노마신 선생님한테 하니까 그때 저승사자의 눈을 봤었냐? 라고 물어보니까 눈은 안 보였었어요. 근데 입술을 너무 정확하게 봐서 아직까지 몇 년이 흘렀는데도 너무 정확하게 그 모습이 너무 생생하다 라고 하니까 저승사자는 절대 데려갈 사람한테 눈을 보이지 안 데려갈 사람한테 눈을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후세계라는 거를 궁금하기도 해요. 근데 궁금해해서도 안 되는 거겠죠, 솔직히. 하지만 무당인 저도 솔직히 궁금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즘에 연예인들도 그러고 뭐 자살 사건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타살도 물론 많고, 응? 생명을 조금만 소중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